네.
요 집만 만나려고 꼭 주소를 주잖냐?
네네.
그러면 구십 퍼센트가 잠수 타.
아, 그래요?
그 집을 보여주려고 가는 거야, 이제.
백, 백 퍼센트 아니에요? <laughs> 저 같은 나와가지고.
아니야, 한 명은 나와.
아, 그래요?
가자. 아, 올라갈수록 공기가 좋아.
이제 날씨 추운데 눈 오면 어떻게 해요, 근데?
바로 <laughs> 눈썰매장 개장하는 거지. 동수야,
이걸 어떻게 얻는가요, 여기를? <laughs>
빨리 찍고 밥 먹어야지. 동수야, 이게 끝이 아니고 저기 계단 보이냐? 계단 보여?
네.
저 올라가야 돼. 빨리 와. 야, 동수야, 미안한데 이 집이 아닌 것 같아. 다시 내려가. 이 집이 아니야. 아, 여기가 아닌데? 큰일 났네. 아, 이래서 사람들이 잠수 타는구나. 못 찾는구나. 어? 이유가 있었네. 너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알아?
아니요?
가면 <laughs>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그 존이 있는데 거기 가면 비행기고 배고 막 사라지는 거야.
아, 그래요?
여기가 그런 데야.
거의 블랙홀이네요?
어, 여기 약속만 잡으면 다 사라져.
와, 왜 골목이래요? 와, 여기 사이사이에 집이 있는 거예요?
빨리 와.
거의 뭐 미로예요, 이 정도면. 근데 여기 형님, 궁금한 게, 이렇게 사이에 길이 없는데, 이사 어떻게 해요?
어. 어. 여기? 나도 모르겠어. 물어봐야 될 것 같아. 여기 사다리차는 못 되지. 그냥 다, 어, 다 그렇게 해야 돼.
등짐이에요? 와,
여기 주소 딱 됐는데 만약 이 주소다. 그럼 이사지 마시고 잠수 타는 거지. <laughs> 야, 근데 야, 우리 차 세우는데 찾을 수 있겠냐?
그러게요.
이거, 이거, 이거 나 이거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제.
전 큰 길 가요. 와, 여기도 언덕이.
여기가 아니야.
여기 끝이에요, 근데.
여기가 아니야. 아, 이거 아닌데. 여기 아니야.
그럼 어디예요?
아, 그러니까 나 지금 못 찾겠어. 다 왔어. 빨리 와. 올라가면 그 집이 있어.
네.
여기가 연락만 하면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는 집이야. 이거 열 번 와야 한 명 만나.
백 번 아니에요? <laughs> 열 번이에요?
그런 사람을 열 명 만나야 계약할 수 있어.
아, 그런 거예요?
가자. 동생아, 빨리 와.
네.
얼마 안 남았어.
와, 거의 뭐 히말라야인데요, 거의.
좀만 더 가면 돼. 동생아, 빨리 와. 아, 너 힘들어? 내가 대신 들어줄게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동생아, 아, 뭐야, 저 새끼 저거. 아, 나 저 새끼 저거, 씨.